하나님 아버지, 지난밤에도 편히 쉬게 하시고 새날을 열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어제보다 오늘은 더욱더 주님께 가까이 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기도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분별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실족하게 하는 모든 악한 유혹과 염려에서 건져 주옵소서. 허물이 가득하고 연약한 인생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의 용서와 자비하심을 구하오니 우리를 외면하지 마옵소서. 세상에 무엇으로 주님을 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를 바라보면 실망이 많지만은 그때마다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며 소망을 붙잡습니다. 지나간 어제의 아픈 기억에 붙들려 오늘 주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를 놓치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는 주님의 말씀대로 오늘은 오늘대로 새롭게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고 유순한 마음을 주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옳습니다. 사람의 전통과 인습에 매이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는 곳에 우리도 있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게 하옵소서. 우리의 공로나 행적을 자랑하고 싶은 마음은 떠나가게 하시고 오직 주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주님의 나라를 맛보아 알게 하옵소서. 고통과 절망 가운데 있는 주의 자녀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옵소서. 소망의 언덕으로 올려 주옵소서. 높고 거친 파도에 휩쓸려 내려가지 않도록 영혼의 닻을 내려 주옵소서. 각종 사고와 질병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 주옵소서. 어려움을 당할 때에 피할 길을 예비하여 주옵소서. 위중한 병으로 오랫동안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성도님들을 돌아보시옵소서. 수술 후에 회복을 기다리고 있는 성도님들에게 온전한 회복을 주옵소서. 사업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들, 물질의 시험을 당하는 성도들에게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기회를 열어 주옵소서. 학교를 졸업하고 또 진학하는 자녀들, 또 성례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 자녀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적법한 절차에 따라 시시비비가 가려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와 다음 세대들이 지금보다 더 공의롭고 정의로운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사시대와 같이 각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나라가 아니라 주님의 다스림을 구현해가는 법과 제도 아래 국민들이 보호받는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일천번제와 감사 예물을 드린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예물에 담아서 올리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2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1절부터 12절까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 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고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오늘 읽은 이 단락에서 중풍병자를 이제 치유하시는 그런 내용이 되겠는데요. 우선 이 대목에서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
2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많은 사람이 예수님 있는 곳에 오셨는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셨다. 예수님께 오는 사람들은 빈손으로 돌려보내지 않으신다는 것이에요. 무엇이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또 그 말씀을 듣고 주님을 믿도록 하시는 것이죠. 오늘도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그냥 돌아가는 분들이 아무도 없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응답도 있으시고 또 말씀의 음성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중풍병자를 고치시는데 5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라고 그랬어요. 이 그들이 누구겠습니까? 그들 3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왔다 그랬어요. 이 단락을 자세히 보면 흥미로운 것은 중풍병자, 그 아픈 당사자는 아무런 말이 없어요. 말을 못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사지가 지금 몸이 병들어서 자기 스스로 걸어 나올 수 없을 뿐이지 말은 할 수가 있는데 이 사람이 무슨 말 하는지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그 모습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중풍병자의 믿음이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믿음 때문에 이 사람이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이 생각을 해보면 이 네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라고 그랬잖아요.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이 중풍병자 주변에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많은가? 이 사람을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예나 지금이나 다른 사람의 일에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사람들의 이 실낙원에 사는 사람의 제1 특징은 자기 중심적으로 세상이 돌아간다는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까지 상대화시키면서 자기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이 죄악된 인간의 가장 제일 되는 특징이죠. 우상이라고 하지만 우상도 자기를 섬기는 우상을 만드는 것이지 그런 거죠.
그러니 사람마다 뭐 정도의 차이가 있어서 어떤 본성적으로 좀 이타적이고 남을 위하고 긍휼의 마음이 더 있는 사람, 동정심이 더 있는 사람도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죄인된 사람의 DNA는 다른 사람의 일에 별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찌하여 이 중풍병자는 주변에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으냐? 불쌍히 여기는 사람이 많으냐? 어떻게든 이 사람을 낫게 해주려고 애를 쓰는 사람이 이렇게 많으냐? 이 본문에서 중풍병자가 한마디 말도 없지만은 저는 그렇게 보는 거죠. 이 중풍병자가 아프기 전에 아니면 몸은 아파서 누워 있지만은 그러나 사람들에게 마음을 얻을 정도의 좋은 모습들이 있었겠다 하는 거예요. 아픈 사람이 넉넉한 마음을 가지기가 어려운 거예요. 병원에도 가보면 우리는 우선 아픈 사람을 보고 얼마나 애쓰시냐고 하지만 병간호 해보신 분들은 뭐예요? 아파서 누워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변덕스러운지 몰라요. 원래 안 그랬던 사람들도 내 팔 하나 내가 움직이지 못하고 내 손으로 밥 떠먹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이것이 안 될 때에 그 모든 이런 불평과 불만들을 누구한테 쏟아내느냐? 옆에서 자기를 도와주고 간호하는 사람한테 막 쏟아내는 거예요. 그러니 아픈 사람도 힘들지만 오랜 병을 간호하는 사람들도 더 힘든 거죠. 그래서 장병에 효자가 없다 그런 말, 친자식이라 할지라도 오랫동안 오랜 병을 앓고 있는 어르신 부모님들을 간호하면서 처음 마음과 같이 그런 좋은 마음으로 한결같이 유지하기가 참 어려운 거죠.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 중풍병자를 고쳐주려고 어떻게든 예수님께 데려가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고, 네 사람만 있었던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네 사람을 동원해가지고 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예수님께 가게 했으니, 이 은혜를 입은 이 중풍병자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없을지 모르지만 적어도 사람들에게 기본적이고 인간적인 배려심과 존중심은 아픈 가운데서도 가지고 있었지 않았느냐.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느냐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또 예수님께서 이 장면을 보시고 말씀을 가르치시다가 중단한 것 아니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께 몰려들었고 예수님 있는 집 앞에 문 앞에까지 가득 차 있어요. 거기서 한참 강론을 하시는데 얼마나 중요한 말씀, 그 말씀을 듣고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 말씀을 중단하고 지금 지붕을 뚫고 내려오는 이 일단의 사람들을 주목하고 죄사함을 선포하고 병을 고쳐주실 때는 이들의 모습이 예수님이 보시기에 어떻게 보였겠느냐? 저는 예수님의 마음과 똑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 여기 있구나 싶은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죠. 하나님 앞에 떨어져 나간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인도하기 위해 오셨죠. 생명을 주기 위해서 오셨죠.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자신을 버리고 십자가를 지려고 오셨는데 그 같은 마음으로 병든 중풍병자를 어떻게든 살려주려고 옆에서 애를 쓰고 환경이 허락지 않으니까 지붕을 뚫고라도 예수님 앞에 달아내려서 이 사람을 고쳐줘야 되겠다 하는 그 열심을 가진 친구들과 이 사람들을 보니까 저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가지셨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가 저마다 기도하는 제목이 많이 있는데 성경을 중심으로 볼 때 어떤 기도가 100% 응답되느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에 있는 내용을 기도하고 있는 것을 하나님이 보실 때에 100% 되는 거죠. 네 마음이 내 마음이다 하는 기도는 반드시 응답이다. 이들의 모습이 하나님의 마음과 닮았다. 예. 물에 빠진 사람은 자기가 스스로 나올 수 없습니다. 아픈 사람들은 옆에서 중보기도를 많이 해줘야 됩니다. 아픈 사람 본인이 더 간절하겠지. 본인이 더 간절하죠, 물론. 그러나 사람이 육신으로 되어 있는 사람 아니겠어요? 몸이 힘들면은 믿음도 떨어지기가 쉬워요. 정상적인 사람의 판단으로 봤을 때 지금 나를 병간호해주고 나를 제일 아껴주는 사람에게 누가 화내고 싶겠냐고요. 누가 짜증 부리고 싶겠냐고요. 그냥 정상적으로 건강한 사람의 생각으로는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러나 본인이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어려운 지경이 되면은 정상적일 때에 하지 않던 그런 마음을 다스리기가 어려워진단 말이에요. 그러니 어려움을 당한 사람이 있을 때에 그렇지 않고 형편이 좀 더 나은 사람들이 멍에를 짊어져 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 그러면은 나는 어떻게 되느냐? 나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교회 생활을 쭉 하고 저도 여러 교회를 다니면서 목회를 배우는 중에 보면 그거는 모든 교회의 공통이에요. 이것을 맛보고 경험한 사람은 그렇게 삽니다. 예수님이 구약에도 말씀했고 신약에도 말씀했어요. 밭 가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그랬어요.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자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어요. 밭 가는 소가 누구 밭을 가는 거예요? 주인의 밭을 가는 거죠. 그런데 악한 주인이어서 먹을 것은 주지도 않고 소에 망을 씌워가지고 배고프고 허기지게 만들면서 뒤에서 때려가면서 밭을 갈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은 그럴지 모르지만은 하나님 말씀했어요. 밭 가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마라. 주인의 밭을 가는 소는 저 먹을 것을 먹을 권리가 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 기도를 열심히 하는 사람은 자기 기도가 응답받을 권리가 있다. 이 친구들의 믿음이 그런 믿음이라고 저는 봅니다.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들어올 때는 들것에 실려서 들어왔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그 들것을 손에 들고 걸어 나갔다는 것이죠.
질병이 치유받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죄사함을 받았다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오늘 우리 중에도 아픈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병 고침도 받고 우리 영혼의 건강함도 되찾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13절부터 17절까지 보니까 예수님께서 레위를 제자로 부르시는 대목이 나옵니다. 세리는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불러서 접촉하지도 않고 교제하지도 않는데 예수님은 레위를 나를 따르라 이렇게 하시니까 일어나 따랐다. 그리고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청하니까 사양치 않고 가서 함께 밥을 잡수셨다. 성경에서 이 밥을 같이 먹는다 하는 것은 친구로 삼는다 그런 뜻이거든요. 예수님께서 제자로 삼으시고 친구로 삼아주셨다. 사람들이 다 죄인이라고 하니까 친구가 있겠어요? 교제할 사람이 있겠어요? 돈은 많이 벌겠죠. 세리니까. 남의 주머니 털어가지고 돈은 많이 벌었을 텐데 외로운 거예요. 돈은 많은데 이 돈을 같이 쓸 사람이 없는 거예요. 밥 좀 먹자 그래도 밥 먹으러 나올 사람이 없고, 소풍을 같이 가자 그래도 같이 따라 나설 사람이 없고, 시간 좀 내줘 그래도 시간을 내줄 사람이 없고, 있는 거는 돈만 가지고 있으니 얼마나 이 사람이 그립고 외롭겠어요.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제자로 삼으시고 그 집에 가서 식사하시고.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그것을 비난하는 거죠. 이런 거죠. 결핍이 있는 사람이 은혜를 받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계속 나오지만은 이 사람들은 현미경의 눈을 가지고 옳으냐 그러냐만 계속 살피는 동안 예수님을 만나지는 못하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는 못하는 거예요. 내가 알고 있고 경험하고 전통으로 가지고 있는 이것들에 꽉 붙잡혀서 이것만 붙들고 있으면은 하나님을 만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 옆에 계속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계속 따라다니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의 은혜하고는 늘 관계없이 살아갑니다. 그런데 자기가 죄인이라고 부족한 사람이라고 기다리는 사람은 예수님이 손을 내밀 때에 아멘하고 응답을 하는 거죠.
두 가지 길이 항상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부족함과 결핍이 있을 때에 그것이 더 주님께로 나아가는 기회가 되기도 하고, 아니면 그것 때문에 더 아예 불신으로 실족하는 길이 되기도 하는 거죠. 분명히 결핍 가운데 있을 때에 믿음이 자라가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여기에는 공동체가 도움을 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28절부터 22절까지 보니까 금식 논쟁을 하면서 마찬가지죠. 자신들이 왜 금식하지 않느냐 하면서 또 비난하는 거죠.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복음을 가지고 오셨는데 예전부터 내가 주장하고 고집하던 전통과 율법과 금식과 이런 것을 가지고 경건의 의를 삼으려고 하니까 도무지 예수님과 만날 수가 없는 거죠. 23절부터 28절에 보니까 안식일에 또 제자들이 밀밭 사이를 지나면서 이삭을 잘라 먹으니까 안식일에 일을 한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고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그랬습니다. 제도가 말이죠. 제도가 내용을 삼키는 게 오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것만 말씀드리고 마쳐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이 카페트를 뭐 단적인 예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카페트를 이렇게 잘 깔아놓고 강대상도 잘 해놨잖아요. 이게 잘 해놨어요. 그런데 제도가 내용을 삼킨다는 게 뭐예요? 우리가 지금 돈을 얼마 들여서 이렇게 해놨는데 이거 잘 간수해야 돼. 이런 쪽으로 가면은 이게 이제 안식일 논쟁하고 같은 거예요. 이런 것을 왜 해놨어요? 왜? 예배를 드리도록 하기 위해서. 애들이 여기 와서 뭐 예배 드리고 뛰어놀고 뭐 율동하고 찬양하고 막 이렇게 하고 또 뭐 불신자들도 새신자가 올 수도 있고 하다가 자 예배 들어올 때에 다 예배는 경건하게 드려야죠 하는데 말 안 듣는 사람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뭐 물 같은 거 커피 같은 거 우리 생각에 오래 믿은 사람은 예배 시간에 커피 홀짝홀짝 먹는 거 용납 잘 안 되죠. 그런데 나는 커피 먹어야 되겠어 하면서 들어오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럴 바에는 나가세요. 그러면 됩니까?
안 되겠지요? 우리가 볼 때 예배 전에 커피를 마셔? 커피 마시면서도 예배 드리는 게 더 나은 거예요. 그러다가 와다 여기 커피를 막 쏟았다. 이 카페트를 얼마를 주고 했는데 해가지고 해서 막 야단쳐가지고 그 사람이 이제 다시 교회 안 온다. 카페트를 하나 몇십만 원 줘서 새로 새 것으로 교체하는 게 낫습니까? 세탁하는 게 낫습니까? 아니면 그 사람이 커피 먹는 사람이 안 오는 게 낫습니까? 아이고, 아침에 너무 하는 말인데. 예? 카페트를 이걸 세탁하거나 아니면 새 걸로 갈더라도 그 사람이 점차적으로 어떤 경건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제 커피도 안 들고 들어오고 하면서 예배 드릴 그때까지 그 사람이 계속 나와서 옳은 신자가 되는 게 더 나은 거 아닙니까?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지 카페트가 우리 모든 예배 환경을 위하여 있는 것이지 이걸 떠받치려고 그런 사람 그만 자꾸 눈치 줘서 나가게 하고 이런 사람 눈치 줘서 또 나가게 하고 이러면 뭐만 남겠습니까? 건물만 남은 거예요. 삐까번쩍한 카페트만 남을 수 있죠. 그 뭐예요? 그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게 오늘 예수님의 말씀이 아유 뭐 이런 게 있어. 너무 먼 이야기 같지만 먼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에게 적용해 보려고 하면은 우리 도처에 가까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오래된 신앙이 오래되면 좋은 것도 많아요. 좋은 것도 많고 교회 역사가 오래되면 좋은 것도 많고 자랑할 것도 많은데 자칫하면은 제도와 형식을 막 붙드느라고 우리 딴에는 너무 중요한 건데 우리 딴에 중요한 거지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거 다 내려놓으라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이 이야기해도 우리는 이게 얼마나 우리가 지켜온 건데요 하면서 그만 정작 더 중요한 사람을 놓치고 영혼 구원을 놓치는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읽고 마칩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다. 주기도문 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